허웅 친정팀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왼손 레이업 득점 성공.
네, 지금 top에서 2대2 플레이가 나왔는데 어떻게 계속 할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이어지는 KCC의 공격 다시 한번 정창영의 득점. 추가 자유투까지 성공. 김지완.
리듬이나 이런 게 좀 깨졌어요. 지금 맨투맨 수비라다 지금 매치업 존을 쓰면서 변형 수비가 나오자 DB 선수들이 조금 리듬이 깨져 보입니다.
예. 반면 전주 KCC는 공격 기회를 가져왔습니다. 라건아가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제퍼슨 선수가 나오면 이렇게 제퍼슨 선수가 top에서 이렇게 돌아오면서 하는 플레이가 많아요.
앞쪽으로 라페스 올라갑니다만 득점 성공.
있어 보입니다.
네. 앞서 박인웅 선수의 반칙으로 기록이 됐고요. 송동훈 스크린을 활용합니다. 과감하게 던지는데 들어갑니다. 송동훈. 라건아 이근휘에게 석점을 던집니다. 이근휘 석점 들어갔어요.
네, 그렇습니다.
거든요.
좀 리듬이 좀 깨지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지금도 실패하는 DB입니다.
야, 이번에도 수비 성공. 라건아 바깥쪽 이근휘 포착. 석점 들어갔어요. 또 한 번 터집니다. 이근휘.
네, 좋은 시청자분들은 타임아웃 이후에 공격을 성공하는지 못하는지를 보는 것도 농구를 보시는데 또 하나의 재미가 될 것 같아요.
예. 자,
지금 아이스 디펜스를 하고 있는 DB입니다. 윙에서는.
허웅 라건아와 two-man game. 라건아가 마침표를 찍습니다.
네, 타임아웃 이후에 지금 DB 수비가 바뀌었어요. top에서
바깥쪽 알바로 포착. 알바로가 던집니다. 석점 길었습니다. 리바운드를 가져오고 있는 전주 KCC. 김지완이 달립니다. 직접 가나요? 김지완 득점 실패. 하지만 서정현의 리바운드 바깥쪽에 이근휘. 허웅까지 볼이 전달됐습니다.
지금은 서정현 선수가 훌륭하게 trailer man을 했기 때문에 오펜시브 하나 잡을 수 있었어요.
김지완인데요. 번개 같은 득점.
이런 작은 부분들이 득점에 도움이 되는 겁니다.
김지완.
지금 서정현 선수의 오펜시브 하나로 KCC 두 번의 오펜스로 공격권을 가져옴으로써
전주 KCC 리드. 자, 이근휘 선수가 공이 없을 때도 움직임이 정말 활발합니다.
네, 지금은 stagger screen이라는 시간차를 둔 더블 스크린을 이용해서 올라와서 슛찬스를 보는 세트 플레이였는데 DB가 수비가
시간 떨어지는데요. 라건아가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Shot clock 버저비터. 김지완 반대 코트로 한순간에 넘어왔습니다.
네, mismatch입니다 지금.
라건아 강상재를 등지면서 올라가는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세컨 공격 라건아가 putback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지금도
12점 차가 나고 있는 두 팀의 2쿼터입니다. 허웅 떴습니다. 허웅의 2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따내고 있는 라건아 putback 득점까지 라건아입니다.
네, 지금은 네, 지금은 스위치 디펜스로 바꿨습니다.
네.
그러자 라건아가 지금 mismatch가 또 났죠.
반대쪽 정창영이 던집니다. 석점 빨려 들어갑니다. 정창영 하고 있는 원주DB. 강상재 석점 역전을 향해 그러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동점을 향해서 던져봤던 강상재, 하지만 림을 외면하면서 55대 52. 정창영 바깥쪽 이승현 거쳐서 김지완.
아이스 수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예. 라건아를 봤습니다. 앞쪽 투입 이승현의 마무리.
아, 좋은 아주 훌륭한 또 high-low 게임이 나오네요.
이준희가 쏩니다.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벤치에서도 박수를 쳐주고 있는 모습인데 벤치에서 지금 상대의 의도를 잘 읽었습니다.
예. 자, 일단 약속했던 3개 중에 1개를 쐈습니다. 다시 한번 KCC의 공격. 허웅. 이준희를 떨쳐내면서 허웅 드리블 돌파. 돌아 나왔습니다. 미드레인지 이승현 들어가지 않았어요.
네, 전반에는 DB가 오펜스 리바운드를 장악했다면 후반전에는 KCC가 오펜스 리바운드를 장악하네요.
예. 두 번째 공격 기회. 멀어지면서 이승현이 기어코 득점을 신고합니다.
네, 멋진 fadeaway 슈팅이 나왔는데
이제 3쿼터 남은 시간도 1분 40초.
네, 지금 아이스 수비를 시도하고 있어요.
예. 허웅이 갑니다. 패스를 선택했고요. 라건아 득점 상대방 팀까지 또 힘을 내고 있는 전주 KCC.
네,
이근휘 바운드 패스 라건아까지 완벽하게 흐름을 타고 있는 전주 KCC입니다. 바운드 패스 프리먼. 자, 볼을 지켜내지 못했어요. 전주 KCC 쪽으로 공격권이 넘어갑니다.
KCC가 첫 번째 디펜스를 맨투맨으로 하면서 수비를 성공시키네요.
예. 수비에서의 변수가 통하고 있는 KCC고요. 허웅의 득점!
네, 아주 멋진 드라이브가 나왔습니다.
친정팀을 상대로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더블 팀이 오자 또 킥 아웃 패스로 슈팅까지 잘 연결했으나 조금은 자신감이 좀 없어 보이네요.
네. 바깥쪽에 이근휘 석점 들어갑니다.
네, KCC는 지금 드라이브 킥에 이은 정확한 3점이 나왔는데 보시기에도 좀 자신감이 좀 차이가 있어 보이죠? 슈팅을 시도하는 선수.
그러네요. 바깥쪽에 이승현 거쳐서 허웅. 허웅의 먼거리 석점! 허웅입니다. And one!
상황이 좀 어려웠는데 아주 멋지게 성공시키는 허웅입니다.
허웅이 또 한 번 빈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허웅의 득점!
지금 상황.
드리블 돌파. 오른손으로 붙여봅니다. 득점 성공 정창영.
네, 지금도
최대한 시간을 활용하면서 공격의 마침표를 찍고 있는 전주 KCC. 정창영 드라이빙 오른손 레이업 득점 성공. 이근휘 이준희의 손질 이승현에게 허웅까지 볼이 왔습니다. 파고들면서 허웅 멋진 득점.
네, 지금 아주
이승현의 스크린 플레이.
라건아 거쳐서 송동훈 아우 볼을 놓쳤어요. 하지만 볼을 지켜냈습니다. 허웅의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래쪽에서 이근휘의 마무리입니다.
네, 이근휘 선수가 좀 상황이 좀 굉장히 보기에는 좀 쉬워 보이지만 많은 연습이 필요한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허웅 스텝 백 패스를 선택했고요. 이근휘의 먼거리 석점 터집니다.
네, 이 득점 아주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88대 73. 전주 KCC가 2라운드 첫 번째 경기를 승리로 장식합니다.
그렇습니다.